폭포 가는 길 나오네요. 토왕성 가는 계속 구불구불 데크예요. 숨차네요. 그래도 군데군데 저 나무 사이 육안으로 보면 한 이 정도 크기거든요. 저런 풍경이 위로를 해주네요. 헬기 떴다. 뭐 매달고 가는데 어, 큰 사고가 아니길 바랍니다. 헬기 소리가 별로 안 좋네요. 이 좋은 풍경 앞에서. 소나무 군락지가 생긴 것 같아요. 바위 위에, 절벽에. 와, 신기 그 자체야. 데크 올라가다 보면 막 나무 사이, 가지 사이 저 멀리 풍경들이, 음, 저거 뭐야? 저건 뭐야 또? 저 무슨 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설악산 풍경이 이 정도인데 이렇게 그 밑에 비룡폭포 흐르는, 흐르고 있거든요. 나무에 안 보여가지고. 근데 비룡폭포 위쪽이에요, 뒤쪽. 그 다음에 저긴 또 암벽이 있고. 그래서 느낌이 설악산 풍경이 이 정도인데 금강산은 얼마나 감탄사가 터져나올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이, 여기만 봐도. 어, 제가 저희, 저기를 통과해 가지고 왔군요. 이 계곡 사이를 까마득하다. 여기를 통과해 가지고 왔어요. 데크길. 와, 여기서 보니까 머네. 엄마야, 나는 왜 이제서야 왔을까. 잠시 좀 쉬겠습니다. 아직 데크길이 저기까지 있어. 얼마 안 남았어요. 비룡폭포에서 일 킬로미터 데크 올라오면 땀이 확 나는데, 토왕성 폭포는 삼백 미터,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대요. 그런데 여기 딱 앉아서 보면 뭔가 용이 생각나고 말이 생각이 나요. 왜 그런가 하면 그 확대해 보면 뭔가 말 같기도 하고 용 같기도 하고 소나무 이쪽, 이쪽이 나만 그런가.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자세히 좀 가까이 가서 찍어볼게요.
말, 용? 아, 아, 착시였나? 뭔가 좀 멀리서 보면 이랬어. 말인지 이렇게 이렇게 승천한 비룡폭포라서 그런가. 아무튼 소나무 모양이 자연이 그린 모양이 이렇습니다. 데크가 가파른데요. 절벽은 점점 낮아지고 있고 저기 봉 정상도 이제 가까이서 보이고. 와, 이 데크길 어디까지 가는 삼백 미터라는데 숨차 숨차고 현기증 납니다. 하... 야, 그래서 나무 가지 사이로 보이는 풍경. 내가 여기로 어떻게 올라왔지? 데크, 데크 여쭤봤는데 저기가 신선봉이래요. 계속 눈에 띄는데, 근데 지금은 등산로가 없대요. 폐쇄돼가지고. 야, 신선만 있는 거야? 야, 아무튼 눈에 띄어요. 제가 보기에는 무슨 굼벵이가 이렇게 쭉 하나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은. <laughs> 죄송한데 느낌이 여기서 보기엔 그래요. 그리고 설악산 와봐서 느끼는 거는, 아, 이게 완전 바위였는데 이렇게 세월이 흐르고 흘러 이런 나무들이 자라나서 바위를 덮었구나, 그런 세월의 흔적 같은 걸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세월이 흘러야 저런 바위 산을 이런 나무들이 덮을까, 그런 생각도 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신선봉은 눈에 띄어 자꾸. That again, please.
Hi.
Bye. How many steps do I have to go up?
You have you still have to go three hundred twenty-five steps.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You're welcome. Bye bye.
네. Enjoy 속초.
Thank you.
여기 아찔한데 여기 아찔한 곳에서 내려오시더니 한 이백삼십 개 계단 남았대요. 근데 풍경은 죽인다요. 그 제가 신선봉이라고 생각했던 데가 달마봉이라고 다시 수정해 주시네요.
달마봉.
고맙습니다.
네.
어, 계속 오르막이야. 백 미터밖에 안 남았고 내려오시면서 저한테 영어로 two hundred three thirty steps 막 일부러 세시면서 내려왔나 봐요. 너무 특이해가지고 Would you say that again? 해가지고 촬영했었는데 와, 어떻게 계단을 세면서 <laughs> 내려오셨나 봐. 어? 지붕 보인다. 저기 지붕인 것 같아요. 다 온 것 같아요. 데크 올라오고 이 암벽 너머에 또 다른 뒤에 산 봉우리가 펼쳐지는데 여기 데크 옆 사이로 폭포가 와, 바바바바바 바바바바 바바바바 바바밤 바 바로바바밤. 와, 아직 전망대는 가지도 않았는데. 아, 와, 야, 멋지다. 발걸음이 급해집니다. 와, 휴, 뭐야. Oh my, oh my God. 와, 와, 야, 와, 우와,
I'm exhausted.
이야, 와, 감탄사 나오네. 야, 와, 여기에 가려져 가지고 데크 올라올 때는 안 보이거든요. 이쪽 봉우리, 저기 소나무 봉우리 이렇게 가려지고 안 보이는데 이 데크 올라오면 이 봉우리를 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요. 산 봉우리가 피피피용 갔다가 이렇게 봉우리 또 있다가 그 옆에 또 봉우리가 또 나와요. 그리고 토왕성 폭포가 흘러요. 쫙.
이렇게. 예, 여기가 멋있는 것 같아. 저 위에 흘러내려가지고 다시 이 단으로 떨어질 때, 굽어서 떨어질 때, 저 이 산 등성에 가려가지고 밑에는 잘 안 보이네. 비가 와서 그친 후라 수량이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비 안 오면 이게 말라가지고 안 보인대요. 아까 택시 기사님이 그렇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와, 이제 좀 감상 좀 제대로 하겠습니다. 저기가 백삼십 미터래요. 백삼십 미터, 구십 미터, 그 다음에 하단 팔십 미터라는데, 한 팔십, 구십? 총 삼백이십 미터래요. 카메라가 그 기, 길이를 가늠할 수가 있나? 아무튼 전체 모습 쭉 찍어봤습니다.
백삼십이 아니라 백오십이래요. 백오십. 그 다음에 중단 팔십, 하단 구십, 삼백이십 맞네. 아직 윗 데크는 올라가 보지도 않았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아래 데크에서 촬영한 거였고, 이제 윗 데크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laughs> 풍경 너무 멋있어. 와, 그림이다, 그림. 윗 데크에 오면 느낌이 뭐 신선이 된 듯한, 속세를 잊은 듯한 느낌의 풍경이에요. 그냥 <laughs> 이렇게 감탄사가 확 눈으로 보면 아마 그럴 겁니다. 이 뭐랄까, 눈으로 보면요 경건해진다고 할까? 자연 앞에서 뭔가 좀 경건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와, 이 햇볕 내리쬐임이랑 어울려가지고 와, 그냥 감동이다.
이게 한여름에 이렇게 장마철이 아니면 구경을 못 하거든요.
어, 대한민국 십 선에 뽑히는, 뽑히는 풍경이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laughs>
나 뭐 이 정도면은.
야, 카메라는 폭포가 잘 안 보이는데 눈으로 보면 한 어느 정도 크기냐면
예, 카메라는 잘 안 보여요. 예, 육안, 육안으로 보는 거, 그 느낌 자체가,
흘러내리는 게 보여요. 서서히 이렇게 흘러내리는 느, 느, 느낌이 이 정도는 보여요.
예, 예.
육안으로. 카메라 좋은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촬영하려면. 겹겹이 내려진 바위 조각 한 면.
한번 꼭 와보실만 할 것 같아요. 다만 이렇게 폭포가 있을 때.
아, 그럼요. 지금 그러니까 올해처럼 이렇게 막 엄청나게 장마가 이게 질 때, 이런 때가 아니면은 이게 구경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저 높은 데 저기서 무슨 물이 떨어지겠어요?
어, 그러니까요.
예.
아, 어, 정말 그러네.
이 밑에 비룡, 육담 폭포하고 비룡 폭포는 뭐 그냥 늘, 예, 늘 볼 수 있는데, 이 토왕성 폭포는 요 한여름, 요 장마, 요때 아니면 절대 불가합니다.
네. 여러 계곡 골짜기가 있으니까, 네. 어, 아주 이게 무슨 호사냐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도 동감. <laughs> 진짜 운 좋은 날.
그러면, 그러면 이런 행운이 어디 있어요?
음, 감사하게 되는 풍경이에요, 이게.
음.
여기 실제로 와보면요, 그림으로 이렇게 그린다고 해도 아름답게 못 그릴 것 같아요. 너무 이 지금 풍경이 아름다워요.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 봐야 전체적인 윤곽을 볼 수가 있어서 아마 데크길을 안 만들어 놓으실 거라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많이 훼손 안 시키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후세에도.
아, 그럼요.
음, 음.
<laughs> 영원히 보존해야죠.
네.
올라오는 것도 이렇게.
다람쥐가 여기까지 왔어요. 바로 여기서 물, <laughs> 물 마시고 있는데 토왕성 전망대까지 와 있어. 겁도 없어 얘. 야, 너 왜 이렇게 겁도 없냐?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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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 <laughs> 유튜브 출연한다는 거 아는 거야? 뭐 주면 안 된다던데. 사람 목에 길들여져가지고. 와, 진짜 대박이네. 오늘 여기저기 행운이 많이 찾아오네. 어이, 바로 여긴데. 안녕. 가방까지 왔어요.
누가 이걸 사람을
건들지 마. 안 된다. 어?
이거 먹을래?
도망갔어. 도망가 버렸어. 아, 저리 들어가는구나.
어, 바로. 음.
토왕성 폭포에서 인증샷 남깁니다.
<laughs> 어떻게 사람을 안 무서워하지? 사람 친화형 다람쥐인가 봐. 그냥 한참 동안 보고 있어도 좋네요. 지금 해가 이제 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빛이 아까보다 약해져서 안 보이는데 그냥 눈으로 이렇게 물줄기 떨어지는 거 멍하니 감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배경음이 헬기 날아가는 소리. <laughs> 이게 열 배로 확대한 크기예요. 그러면 이제 물 떨어지는 게 조금 보이는데 눈이 편안하고 카메라는 좀 아른아른? 그래서 좀 눈 아프다고 할까? 그러니까 사람 눈이 최고인 것 같아요. 카메라가 전체 사람 눈으로 보는 전체 풍경을 다 못 담아내거든요. 그다음에 좀 카메라 보면 미니어처처럼 해야 전체 모양을 좀 잡아내는데 눈으로 보면 이거 어떤 그림을 그려도 이렇게 아름다운, 직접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못 그려낼 것 같아. 아무리 멋진 그림이라고 해도 느낌 자체가 다를 것 같아요. 이 밑에까지 못 담아낼 것 같아. 사람 눈은 이런 밑에까지 또 이제 뭐랄까 입체, 입체감, 색감까지 다 잡아내는데 카메라는 좀 약해, 그 느낌이.